달이 지구의 그림자에 의해 가려지는 현상을 개기월식이라고 하지요. 이 멋진 순간을 다가오는 오월 포착할 수 있겠습니다. 날씨 예보와 천문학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파머스 알마낙은 개기월식이 오월 십오일 태평양 시각으로 오후 여섯 시 삼십일 분부터 오후 열한 시 오십이 분까지 일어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관찰 가능한 장소는 캐나다 대부분의 지역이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특히 동쪽 해안의 경우 늦은 밤에 현상이 시작되어 더욱 전망이 멋질 것으로 예측됩니다. 반면 서해안의 경우엔 달이 뜨면서 월식이 함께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. 총 팔십사 분간 지속될 현상으로 날씨만 괜찮다면 이를 관찰하는 일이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다만 밴쿠버의 경우 월식이 시작되는 시간이 밝은 탓에 조금 더 멋진 광경을 보려면 밤이 되기를 기다려야 할 것 같네요. 월식 동안 달이 어두운 붉은 빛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고 blood flower moon이라고도 부르는데요. 흩어지고 구부러진 햇빛이 달 표면에 보내질 때 지구의 대기에 의해 붉은 빛의 색이 나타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. 플라워라는 이름은 오월이 꽃이 많이 피는 달이라는 점에서 붙여진 것이라고 하네요. 환상적인 붉은 달, blood flower moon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오월 십오일을 꼭 표시해두는 것을 잊지 마세요.